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방구석에만 이렇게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무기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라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또 급 여행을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전부터 가고 싶었던 부산을 이렇게 오게 되었고요. 기차를 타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창문을 바라보며 음악을 듣거나 뭐 책을 보거나 어 이럴 수 있는데, 이번에는 저는 오디오북이라는 걸 좀 깔아봤어요. 책을 이렇게 읽어주는 그런 어플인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김영하 작가님의 여행의 이유를 이렇게 들으면서 어, 왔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누군가 함께하는 것 같은 <laughs> 느낌도 있고 어, 또 듣다 보면 잠도 술술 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느새 부산에 도착을 했더라고요. 내리자마자 서면으로 넘어왔습니다. 또 배가 고프니까 돼지국밥 한 그릇 이렇게 먹었는데 든든하더라고요. 역시 부산하면 돼지국밥이죠. 그리고 이제 서면을 제대로 구경해 보려고 이제 나왔는데 어, 이쪽에 상점과 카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일 좋았던 곳은 나이브 브루어스가 좋았습니다. 어, 여기가 좀 아늑하면서도 따뜻한 그런 분위기, 또 커피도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리고 탄산이라는 고양이가 있는데 예, 잠만 자다가 발만 핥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한 시간 정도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어, 책을 좀 봤는데, 사실 이런 혼자 여행 다닐 때는 책 한 권 이렇게 들고 다녀서 카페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베르크로스터스에 가서 어, 에스프레소를 마셨는데 굉장히 산미 있고 산뜻한 그런 느낌이 강해서 한 잔 쫙 때리고 나왔는데 어, 잠깐 있었지만 그 주민분들도 원두 사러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히떼 로스터리 갔는데 여기가 굉장히 이제 모던하면서도 좀 따뜻한 그런 북유럽 느낌이 강했어요. 그래서 나무와 그 다음에 이런 정원들이 있고 햇살 쫙 들어오는데 분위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빈티지샵이 여기 굉장히 많아서 이제 한번 쫙 돌기로 했습니다. 바로 포레스트 놀로로 이제 넘어갔어요. 이제 그쪽은 여성복 위주로 좀 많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본에서 좋아하는 옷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티코티 갔는데 여기는 조금 더 스트리트한 그런 무드가 강했어요. 아디다스 그래픽 의류들 뭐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고, 어, 여기도 구경만 하다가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노비스타 갔는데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어, 식물하고 이제 빈티지 의류 그리고 액세서리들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어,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옷을 보는데 딱 눈에 들어왔던 게 에르메네질도 제냐 피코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어보니까 사이즈도 딱 맞고 소재도 약간 드라이하면서도 조금 압축된 울 같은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사실 이런 빈티지 샵을 갈 때는 마음을 비우고 가는 게 좋습니다. 기대를 하고 가면은 굉장히 실망만 하기 때문에 구경하다가 딱 맞는 게 있다, 이런 운명의 상대가 있다면 이제 데리고 나와야죠. 그리고 노클레임 스토어는 이제 편집샵인데 어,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또 저도 온라인으로 봤을 때 바잉을 잘하니까 한 번쯤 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방문해보니까 일 층에는 이제 국내 domestic, 이제 지하에는 일본 브랜드 위주로 되어 있었고, 사실 서울에도 이런 스토어가 있지만은 부산에서는 아, 이런 편집샵이 어, 가장 알아주고 또 많이 찾아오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다가 호텔 들어오는데 줄이 굉장히 많이 서 있는 식당이 있더라고요. 칸다소바라는 이제 마제소바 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에 가서 어, 소바에다가 맥주 한잔 이렇게 하고 들어왔었습니다. 이렇게 하루는 서면 한 바퀴를 돌았는데 혼자 또 이렇게 즉흥적으로 떠난 여행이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좀 두려운 마음이 컸는데 나이가 들어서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혼자 갈 때 정보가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어, 유튜버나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래머 있잖아요. 거기서 정보를 일단 싸그리 모아옵니다. 왜냐면 저랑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래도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또 어디서 찾아보냐면 보그코리아, 그 다음에 지큐코리아에 가서 검색해봅니다. 부산하면은 에디터들이 쓴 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정보를 좀 긁어오고, 또 이제 지인분들한테 물어보면은 또 잘 알려주니까 거기서도 좀 긁어오고, 아, 그리고 이제 저는 구독자님 찬스가 있지 않겠습니까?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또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또 유대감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는데, 어, 추천해주신 곳들 정말 감사하고 또 재밌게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숙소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스테이폴리오라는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좀 감각적인 숙소들을 좀 모아놓는 곳인데 가격대가 뭐 저렴한 곳도 있지만 대부분 비싼 곳이거든요. 잘 찾아봐야 됩니다. 제가 머무는 숙소 같은 경우에는 일 박에 십만 원 정도여서 나쁘지 않은 가격이고 또 인테리어도 깔끔하니까 이곳에서 둘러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챙겨온 슈즈 클락스 디네댓 콜라보한 데저트 부츠고요. 그리고 제이제이 자운드 리모아 에센셜 캐리어 이렇게 들고 왔고요. 나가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갑니다. 안에는 코스 니트를 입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라리 데님 셋업 입고 거기에 어제 산 제냐, 피코트, 르메르, 소프트게임백, 그 다음에 자크바리 바지 안경까지 쓰고 나갑니다. 신발은 데저트 부츠.
오늘은 해운대 쪽을 갔었는데 갤러리, 가구, 그리고 각종 상점들을 이렇게 들렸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서울과 크게 다를 거 없는 시티 라이프지만은 다른 점이 고개만 이렇게 돌리면은 광활하게 이렇게 바다가 펼쳐져 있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헤리티지 플러스 매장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어, 나무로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 밖에 딱 바다가 있으니까 아, 이 옷 자체도 굉장히 다르게 보인다고 할까요? 서울에서 봤던 거랑 또 다르게 느껴지는 어, 그런 효과가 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보낸 다음에 해운대역 쪽으로 다시 갔거든요. 루프트 맨션이라고 해서 라이프스타일을 취급하는 샵인데 매거진, 팬시 이런 것들 많이 팔고 있었고 또 빈티지 의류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빈티지 샵 올리언스 스토어를 갔는데 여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밀리터리 의류 오리지널도 있지만은 리폼한 것들이 굉장히 눈에 들어왔어요. 기존 garments에서 퀼팅을 같이 이렇게 봉제를 해가지고 판매하는 제품도 있었고 직접 다 작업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매장 경험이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수영 쪽을 갔는데 수영 쪽이 맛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 가지 후보가 있었는데 프렌치 다이닝을 좀 즐기고 싶어서 아펙트라는 곳을 갔어요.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를 잡아 있고 또 굉장히 분위기를 즐기기 좋거든요. 전반적으로 전부 좋았거든요. 근데 음, 약간 비쌌다. 그리고 양이 좀 적었다. 예, 하우스 와인이 이만 원이면은 저는 이제 제 기준으로는 어, 조금 비싼 감이 <laughs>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어, 내가 진짜 나를 위해서 맛있는 걸 많이 먹고 또 돈도 많이 쓰고 싶다 하면은 가는 걸 추천드리지만은, 어, 나머지는 어, 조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호텔로 넘어와서 있다 보니까 좀 배가 고프더라고요. 한 아홉 시, 열 시 되니까. 호텔 바로 앞에 회국수 할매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칼국수랑 충무김밥까지 이렇게 찹찹하고 <laughs> 들어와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박 삼 일에 부산 여행이 끝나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서울에 있으면 이제 맨날 가는 샵들 가고 뭐 카페 가고 하는데 새로운 곳이고 날씨도 따뜻하고 바다 내음도 나고 또 이런 사람 냄새가 나니까 어, 또 여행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오랜만 혼자 또 여행을 하니까 자아성찰, <laughs> 나에 대해서 조금 더, 더 깨닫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어, 부산의 매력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물론 저도 굉장히 짧지만은 한번 좀, 어, 놀러와서 이 부산의 매력에 한번, 어, 흠뻑 빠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도, 어, 또 한번 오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오지 않을까 싶고요. 어, 잘 마무리하고 또 에너지 이렇게 얻었으니까 또 서울 올라가서, 어, 재밌는 컨텐츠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